창신 숭인동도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힌 것 같습니다. 신통기획이라고 해서 최대한 빠른 속도로 기획을 완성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서울시는 지금부터 또다시 속도를 내서 도심 한가운데 낙후된, 그래서 너무너무 불편하고 화재가 났을 때는 대책이 없는 이런 안전에도 문제가 있는 주거지를 빠른 속도로 정비해서 시민 여러분들 안전 그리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의미 있게 생각하는 것은 한 2,000가구 정도 들어오실 수 있는 아파트가 건설이 되는데, 그중에서 약 15%가 조금 넘는 360가구가 이 지역에 살던 분들을 비롯해서 어려우신 분들 임대 아파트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그런데 옛날엔 그걸 따로 분리해서 만들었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분양주택하고 섞어 놓습니다. 그걸 이제 소셜 믹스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몇 층 몇 호에 임대가 들어가는지 분양이 들어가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어우러져서 사실 수 있도록 만든다는 거거든요. 그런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원주민 재정착률이 낮아진다는 이런 비판도 최소화할 수 있고, 이런 그 급한 생활환경에 생활하시던 불편도 최소화할 수 있는 기획이라는 겁니다. 이번에 아마 내년부터는 가시적인 변화가 시작이 될 수 있을 겁니다.